중년 이후에는 잠을 자는 시간과 잠에서 깨어나는 시간의 주기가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 수면의 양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질도 챙겨야 한다. 우리의 몸과 뇌에는 충분한 렘 수면과 비렘 수면이 필요하다. 깊은 잠은 비렘 수면 주기의 일부다. 날마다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은 몸을 회복하는 수면 패턴의 정착에 도움이 된다. 주말에 조금 늦게 일어나는 정도는 괜찮지만 잠을 보충한다는 것은 실현 불가능한 개념이다. 당신의 몸은 날마다 회복이 필요하다. 주중에 하루 5시간 자고 일요일에만 오전 11시까지 늦잠을 자서는 곤란하다. 잠자리 의식도 도움이 된다. 성인들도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자기만의 루틴을 정해놓고 그에 따라 몇 가지 일을 하면 좋다. 일정한 순서로 진행되는 일들은 몸과 마음에 기어를 바꾸라는 신호를 보낸다. 하루를 마무리하고 복잡한 생각을 털어버리고 몸의 긴장을 풀기 위한 의식을 마련해두자. TV를 보다가 지칠 대로 지친 몸뚱이를 질질 끌고 침대로 가지 말고 천천히 여유 있게 분위기를 전환하라. 평소보다 1시간 일찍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고 그 시간 동안 진짜 회복이 되는 질 좋은 휴식을 취하라. 잠자리 의식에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 잠자리 의식은 서둘러 해치워야 하는 일이 아니며 활동 상태에서 휴식 상태로 천천히 전환하는 과정이다. 당신에게 잘 맞는 계획을 세워보라. 다음의 예시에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부터 조명을 어둡게 하라. 앱솜 솔트 목욕으로 근육을 풀어줘라. 진정작용을 하는 라벤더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좋다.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비워내고 뇌에 휴식을 선사하라. 할 일 목록을 작성하거나 일기를 써라. 분노나 원망 따위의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내고 감사 목록을 만들어보라. 당신은 밤에 어떤 콘텐츠를 소비하는가? 어떤 사람들은 밤에 무시무시한 스릴러 영화를 보고도 금방 잠이 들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긴장을 해소할 시간이 필요하다. 잠자기 전에는 십자말풀이, 청소년 소설. 청소년 소설은 어른들도 읽을 수 있다. 잔잔한 시, 영혼을 울리는 에세이가 더 낫다. 당신에게 잘 맞는 콘텐츠를 찾아보라. 머릿속을 비우기가 어려울 때는 차분한 음악을 듣거나 백색소음 기계를 활용하라.